아멘. 여러분, 주님을 생각하면 우리는 참 다른 날보다도 이 사순절 기간에는 눈물이 납니다. 내가 어찌 내 자녀를 사랑한다 할지라도 주님만한 사랑을 우리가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분을 우리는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며 우리의 의대로 살아오고 이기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은 어쩌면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밖에 나가서 당당하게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행위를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사순절만큼은 그래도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그분이 희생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온전하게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닐 것입니다. 잠시 로마서 6장 1절부터 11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로마서 6장 1절부터 11절. 찾으셨습니까? 그럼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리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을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우리의 삶에 지배해서는 안 됩니다.
아버지,
그것은 죄의 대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죄가 무엇입니까? 이웃을 시기하셨습니까? 내 가정에, 내 이웃에 온전한 사랑을 주지 못한 죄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가 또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사랑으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같은 성도로서 오늘 만일 처음 만났다면 하나님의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아주 깊은 관계가 서로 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친숙해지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조금도 서먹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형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보다 더 따뜻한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우리는 죄에 대한 사함을 얻었고 우리는 그 사랑을 얻어서 또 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멘.
어쩌면 믿지 않는 형제 자매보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 가운데서 주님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썩은 나무나 마찬가지입니다.
주여,
여러분은 아주 존귀하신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서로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존귀하시죠? 사랑이 많으시고. 여러분, 우리는 그 존귀함을 여기서만 누릴 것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그것이 온전히 전해질 수 있도록 해야만 됩니다.
주여, 아멘.
여러분은 죄에 대하여 이제 놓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놓임을 받았기 때문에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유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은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아버지.
이곳에서 오셔서 만날 때마다 또 얼마나 반갑습니까? 제가 이곳을 한 달에 한 번 올 때 여러분 얼마나 저를 반갑게 맞이합니까? 저도 여러분들이 반갑고 또 여러분들이 보고 싶습니다.
아버지.
그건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서로 보고 싶어지고 궁금하고 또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가식적인 믿음이라면, 또 가식적인 우리의 모습이라면 그 사랑이 진실로 우리에게 와닿지 않을 것입니다.
주여.
예수님, 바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심으로 우리의 모습을 가식적인 모습이 아니라 진실된 모습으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성화시켜가게 하신 것입니다.
주여. 아멘.
여러분의 그 존귀함을 이 나라의 곳곳에 퍼지도록 하세요.
아멘.
바람이 불어 나가듯이 여러분의 사랑의 향기가 이곳에서 전파되어야만 됩니다.
아멘. 아멘.
단호히 우리가 거절해야 할 것은 거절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항상 죄와 손을 잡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에겐 그 죄라는 것이 늘 우리를 찾아옵니다.
주여.
그리고 속삭입니다. 아, 난 저것이 싫어.
주님.
그런 생각을 우리 머릿속에 갖다 줍니다.
주여.
마귀는 마음으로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머릿속에 생각으로 우리에게 많은 것을 품어줍니다.
아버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머릿속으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있나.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들은 성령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안에서 마음에서 선한 마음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머리는 지혜로운 것 같은데 생각으로 교활한 생각, 물론 좋은 생각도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생각이 더 나쁜 생각을 갖다 줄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판단하고. 그러기에 우리는 생각을 자꾸 멀리 뿌리쳐야만 됩니다. 죄하고 손을 끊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는 죄와 손을 완전히 끊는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그리고 새 사람으로서, 물론 여러분들이 믿음이 좋은 줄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다시 깨끗해져야만 됩니다. 우리를 다시 성화시켜서 깨끗하게 한 발 한 발 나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주위에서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지만 우리는 죄와 단절하기 위해서 그 유혹을 뿌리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께 온전한 믿음을 드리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주님의 그 피 흘리신 것이 결코 헛되이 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분이 받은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야만 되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아,
그 사랑이 없었다면, 그 제일인 사랑이 없었다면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히시지 않았겠지요.
음, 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 고통을 생각 안 하셨겠습니까?
주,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 몸에 조그만 가시가 박혀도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그 큰 못을 우리 손과 발에 또 가시면류관, 예수님도 그 고통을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어야만이 우리가 자유할 수 있음을 아셨기에 예수님은 그 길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아, 주,
제가 아는 어느 지인이 저에게 동영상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 동영상을 보고 정말 눈물이 흘러서 울었어요. 근데 그 제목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근데 그것은 아버지의 마음인데 체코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그 체코의 어느 마을에 어린 아들과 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아버지가 아들을 굉장히 사랑해요. 둘이 참 그렇게 뭐 사랑하고 뭐 그냥 이루 말할 수 없는 적이에요. 근데 아버지는 철도원이었어요. 배가 지나가면 그 다리를 올려주고 배가 지나갈 수 있게, 또 기차가 지나갈 때는 다리를 내려주는 거였어요. 기차가 지나갈 수 있게. 근데 이 아들이 아버지가 하는 그것이 자기는 너무 자랑스럽고 좋았던 거예요. 어린 아들이. 그런데 어느 날 아주 커다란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일이었냐면 배가 지나가서 아버지가 다리를 올려놨습니다. 올렸는데 평상시보다 이 기차가 조금 일찍 왔어요. 열차가. 그래서 다리를 내려야 됐어요. 배는 이미 지나가고. 근데 그것을 이 아버지가 보지 못했습니다. 이 기관실에 들어가서 그걸 막 기계 소리에 못 듣고 있는데 아들은 그 배에 그 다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그 장면을 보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어느 날 그 아이가 그걸 보고 감지했던 거예요. 항상 거기 있었으니까. 기차가 먼저 들어오는 것을 알고 아빠를 부른 거예요. 아빠, 아빠 아무리 불러도 아빠가 대답을 안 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 아이가 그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감지한 거예요. 어린 아이가. 자기가 뛰어가서 아빠한테 가서 알려줘야겠다. 그래가지고 아빠 있는 데를 향해서 막 뛰어가는 거였어요. 근데 아무리 뛰어가 봐야 어린 아이의 발걸음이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그 기계 소리에 아버지가 못 듣고 있었던 거예요. 아이가 아무리 아빠를 불러도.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어린 아이가 생각에 자기가 가서 들어가서 그 기계를 레일을 내리려고 생각을 했던 거였어요. 내가 가서 아빠를 도와줘야지. 이걸 내가 내려야지. 그러면 다리가 내려가면 기차가 못 지나가도 큰 사고가 나니까. 그랬는데 이 아이가 내리겠다 들어갔지만 아이가 어려가지고 다리가 올라가는데 거기에 떨어졌어요. 다리 난간 밑으로. 떨어졌는데 그제서야 아빠가 그것을 깨달은 거였어요. 무슨 소리가 있죠. 뒤돌아보니까 아들이 안 보이는 거였어요. 아들이 안 보이니까 아버지가 순간에 착 직감이 왔었나 봐요. 그래서 아들을 찾으러 막 간 거예요. 아들을 불러도 없어요. 보는데 밑에 다리 밑에 아들이 거기에 매달려 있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러면 다리를 스톱을 시켜야 되는데 순간에 갈등이 오는 거였어요. 그렇게 되면은 아들을 구하면 이 많은 사람들이 열차에 있는 승객들이 다 죽어버리고 승객을 구하면 아들이 그 다리에 깔려서 죽는 거였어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이셨겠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을 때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거 이미 다 아시고 얼마나 마음이 그러셨을까. 얼마나 슬프셨을까.
아버지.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생각이 나니까 진짜 눈물이 흐르는 거였어요.
예.
그 갈등 속에, 그 몇 초간의 갈등 속에서 아버지는 승객들을 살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리를 내리기 시작을 하는 거였어요. 레일을. 그 기계에서 레일을 내리기 시작을 했는데 아이는 거기에 깔려서 죽는 거였어요. 그리고 기차는 지나가고 아버지는 막 절규를 하는 거예요. 아들을 붙잡고 죽은 아들. 근데 기차가 지나가면서 승객들은 다 쳐다보는 거예요. 저 남자 왜 저렇게 울고 있나. 몸부림치면서 막 울고 막 그냥. 그러니까 왜 울지? 이러면서 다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쳐다보고, 그리고 또 그들은 다시 자신들이 가야 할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였어요. 그리고 놀고 얘기하고 떠들고.
음.
그 아버지의 슬픔은 그들에겐, 그 승객들에겐 아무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우리가 그러지 않았을까?
아버지.
우리가 바로 그 승객들이 아니었을까?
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곳에 보내주셨는데 우리는 그 승객이 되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알면서도 그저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었을까?
주,
혹시 여러분들은 그 열차 안에 있는 승객들이 아니십니까?
주여,
여러분, 열차 안에 있는 승객이 되지 마십시오. 그가 울고 있다면 정말 그 울음의 원인이 보였을 것 아닙니까?
주,
기차지만 지나가면서 그 아이가 죽어 있는 것이 보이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는 너무 주님에게 냉대하지 않은가? 왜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냉대해졌을까요?
주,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사랑이 없는 사람들이 되었을까요? 예수님, 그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그분이 희생하셨기에 승객들이 사는 것입니다. 그분이 희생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죄를 갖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열차 안에 승객이 되지 마십시오.
아버지,
그 아버지의 슬픔을 함께 울어줄 수 있는, 함께 나눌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아,
로마서 5장 8절을 보겠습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하셨어요.
음,
여러분들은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그 사랑을 확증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음,
그리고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제가 여기 온 저 자매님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여러분, 제가 함께 온 자매님은 저와 함께 선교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 자매님이 오래전부터 저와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서울에 인천에서 제가 부도가 나서 부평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제주도에서 부평으로 이사 가서. 근데 저 자매는 미술을 하는 자매였었어요. 근데 이곳으로 오게 돼서 미술 과외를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희한할 정도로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아무 데도 안 돼요.
음,
그래서 저 자매를 위해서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 길을 열어주세요. 아직 하나도 안 되었는데 길을 열어주세요. 막 기도를 하는데 부평의 그곳에 전단지를 붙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음성으로. 내가 250 이상을 벌게 하리라. 근데 그 당시는 2000년도였어요. 그 당시 250만 원 이상이면 굉장히 큰 돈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그 일이 이루어졌을까요? 네, 이루어졌으니까 제가 이 자리에서 이야기하겠죠?
아멘.
정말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버지, 아멘.
은행에 그 돈을 갖다가 넣을 수 있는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빠진 거였어요.
우와, 주,
가방에 메고 있는 가방에 항상 돈이 가득이었어요. 차고 넘칠 정도로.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렇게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에게도 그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말에 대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말에 대한 것을 아주 조심해야 합니다.
주여,
저 자매가 제주도에서 또 다른 자매가 올라왔었어요. 회사가 다른 데로 서울로 이제 옮겨져서. 근데 그 자매를 만났을 때 입술이 여기가 다 부르텄어요. 피곤해가지고. 그러니까 피곤하면 약간 긁으면은 막 바이러스 생기잖아요. 부르텄는데 공항에 마중 나갔더니 부르튼 거였어요. 근데 저 자매가 뭐라 해요? 너 거기 왜 그러니? 이런 거야. 언니 나 너무 피곤해가지고 입술 부르텄어. 그러니까 아, 나도 좀 그래봤으면 좋겠다 이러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왜? 뭐가 좋아서? 그랬더니 그럼 나 좀 쉬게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이 있고 진짜 아주 무서운 일이 일어났어요. 입술 전체가 모양이 없어져서 막 흐늘흐늘할 정도로 진액이 나오고 살이 막 다 떨어지는 거였어요.
아, 아, 어,
입술 형태가 없어진 거예요. 그냥 무슨 어디 영화에 나오는 무슨 괴기 뭐 끈적끈적한 거 뭐 이랬듯이 말을 하려고 하면 이게 다 끈적거리게 붙는 거였어요. 그래서 인천에 있는 길병원인가? 길병원에 가서 여기 검사를 했더니 무슨 세균이 독이 가슴 있는 데까지 내려왔대요.
어,
아무것도 어디 가서 뭐 한 것도 없는데 치료가 안 되는 거였어요. 막 병원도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보고 저 입을 어떻게 하지 이랬는데 진짜 입이 흉측한 거예요. 완전히 무슨 에어리언 같이 뭐 그냥 그렇게 된 거였어요. 그런데 이제 저 자매를 만나고 돌아서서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이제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치료해 주셨어요.
아멘.
생각지도 않은 치료 방법을 주시는 거였어요. 죽염으로 가글을 해라.
어,
죽염으로 가글을 하게 하라.
아,
계속 음성을 주시는 거였어요. 하나님 음성이. 그래서 제가 동원아, 죽염으로 가글을 해봐.
음,
하나님께서 죽염으로 가글을 하라 그러네. 바로 사다가 가글을 했대요. 저는 그렇게 전하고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날 전화가 왔는데 가글을 하는데 무슨 찌꺼기가 뭐 진흙 찌꺼기 같은 것이 막 나오더래요.
어,
계속 나오더래요. 가글을 했는데. 그리고 깨끗이 나왔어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그것이 치료가 되리라고 생각했습니까?
주여,
병원에서는 세균으로 가슴까지 내려왔다 그랬는데 독이.
아버지 아버지.
그런데 아주 가볍게 돈도 별로 안 들고
음,
죽염 하나 사서 그 가글하고 나온 것이었어요.
아멘.
그렇게 해서 은혜를 받았잖아요.
아.
그러면서도 계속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또 살만하니까 또 이제 피곤해지니까 아, 좀 쉬고 싶다고. 아, 한 2주만 쉬었으면, 한 달을 쉬었으면 좋겠다.
음.
자신은 이제 돈이 많으니까 한 달 정도 쉬고 싶다. 그렇지만 그 과외하는 사람들에게 한 달 쉬겠다 말하면 안 되잖아요. 아프던지 그래야 쉬는 거죠. 근데 저는 그때 그 생각이 났어요. 그 입술 생각이 나서 너 말 함부로 하지 마. 그러다 너 또 무슨 일 생기면 어떡하려고 그러니?
아버지.
그랬더니 네 이랬는데 쉬고 싶다는 거예요. 피곤해서. 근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2주 있다가 2주인가 그렇게 있다가 바로 그 일이 일어났죠. 바로 그 일이 일어난 거였어요. 온몸에 수두가 생긴 거였어요.
오.
수두가 생겨서 과외를 하러 못 가는 거예요. 옮을까 봐. 근데 그때 저희 아들이 또 고3이었어요. 그래서 동원아 미안해. 나 네가 아파도 못 간다. 내가 그 균을 옮겨가지고 와서 우리 애한테 얼마 전 큰일 난다. 걔는 고3이라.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에 대한 신중함, 우리가 말을 선포할 때 긍정적인 말을 선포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저 자매를 위해서 기도를 막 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시려고 기도하는데 환상이 보이는 거예요. 저 자매가 꽃무늬 내복을 입고 있는 게요. 지금도 그게 생각이 나요. 그래서 제가 웬 촌스러운 웬 꽃무늬 내복 그랬어요. 기도를 하면서. 웬 꽃무늬 내복이야 이랬어요. 그리고선 기도가 끝나고 전화를 해봤어요. 동원아 너 꽃무늬 내복 입었어? 나 이상한 일 있다. 너한테 꽃무늬 내복이 있을 리가 없는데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진짜 꽃무늬 내복을 입고 있어요. 엄마 거를 갖고 와서 입었답니다.
어.
그래서 그 꽃무늬 내복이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죠.
아.
왜냐하면 저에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저 자매에게 내가 너의 모든 말과 모든 행실과 모든 것을 함께하고 있다.
아멘.
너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는 너의 모든 것을 항상 보고 있다.
아멘.
머리카락까지 세신다는 하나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 나는 할 수 있다.
주여. 아멘.
나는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정말 내가 믿음을 가지고 말을 선포할 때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고 긍정의 말을 할 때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도 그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이 던지는 그 말 속에 은혜가 가득하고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은 존귀하신 분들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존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늘 항상 임할 것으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여러분은 건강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아픔 질병들을 가지고 가셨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이 나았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멘. 감사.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그러면 진짜 사랑이 느껴질 거예요.
너무 사랑해.
예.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오늘 하루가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마치겠습니다.
아멘.